엠비씨 장인수 기자가 관련 자료를 입수한 모양이에요. 이 공개를 막을 수 있느냐가 첫 번째 변곡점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장인수 기자의 특종 보도가 임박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인지 조중동도 초긴장 상태입니다. 파격적인 칼럼으로 늘 화제였던 청강함 논설 주간의 오늘 비평이 화제입니다. 그는 해당 칼럼에서 유감스럽게도 윤 대통령의 중간 성적은 낙제점에 가깝다며 그럼에도 윤 대통령에게 블록버스터급 반전의 기회가 찾아올까 전례를 보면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끝으로 윤 대통령이 퇴임 무렵 긴 고대와 함께 언급할 짧은 영광이 존재할지 의문이 드는 게 솔직한 심정이다라고 말하면서 두창이의 끝이 아주 험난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네, 재밌습니다. 그 시작은 아마도 김건희 의혹 때문이라 생각하는데 이번 주에 여러 파장이 커질 소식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즐거운 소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MBC 장인수 기자가 관련 자료를 입수한 모양이에요.
어,
어, 무슨 자료인지는 저도 뭐 본 적이 없어 모르겠는데 시점을 봐서 공개한다고 하니까 이 공개를 막을 수 있느냐가 첫 번째 변곡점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장인수 기자가 뭐 대통령실 뭐라고 한다고 공개를 안 하겠습니까? 입수한 걸. 시점이 문제인 것 같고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지는 모르겠고 이 모든 거는 이제 한동훈 대표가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 안 하시니까 제가 불, 불신을 하게 되고 의혹을 가지게 되고 이런 제가 싫기 때문에 꼭 한동훈 대표의 한마디 기대하고 있고요. 그런 의혹을 단박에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한동훈 대표예요. 본인 도장이 찍혔기 때문에 나는 그런 제안을 받거나 관여를 겪거나 개입을 당한 적이 없다. 그러면은 끝나는 거예요. 오, 그런 말을 왜 안 하는 거지? 음. 혹여라도 그때 왜 한동훈 사천 논란이 있었어요.
네.
예, 그래서, 어, 대통령실하고 막 충돌이 있고 그랬던 게 혹여 이런 일들 때문인가? 또는 혹여 실패 사례 아닌 성공 사례도 있었던 건가? 이런 의심을 하는 제가 너무 싫어요. 한동훈 대표님, 우리의 이 나쁜 의심병을 고쳐주세요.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데 말을 안 하니까.
네, 공감합니다. 장인수 기자가 중요한 보도 내용을 확보했다 라는 것은 차후 엠비씨도 이 건을 보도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언론사만 확보한 게 아니라 제가 지난 이 최초 보도가 나왔을 때 말씀드렸던 이 보도를 최초 취재했었던 언론사 H의 경우 물증까지 쥐고 있다는 썰이 팽배합니다. 주요 언론사 중 H면 하나밖에 없죠. 아무튼 이번 주일로 김건희가 잠적을 하지 않을까 합리적 의심을 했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추석 때 대국민 인사 영상에 다시 등장한다는 겁니다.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명품백 의혹이 일단락되고 있는 상황과도 무관치 않다는 분석입니다. 관련해 여권 관계자는 자숙하는 의미로 비공개 행보를 했었다며 불기소 결론이 나오면 이제 영부인 본연의 역할을 다시 수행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네, 웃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 전직 대통령을 망신주는 윤두창 건풍기 부부, 니들이 이러고도 퇴임 후가 두렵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가장 궁금한 것은 윤석열이 이번 수사에 얼마나 관여했느냐입니다. 검찰이 전직 대통령 뇌물수수 사건을 수사하면서 대통령에게 보고하지 않았을 리는 없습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윤석열의 적극적인 지시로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표적 수사하는 경우입니다. 둘째, 검찰이 적극적으로 수사하고 윤석열은 이를 내버려 두고 있는 경우입니다. 사실 별 차이는 없습니다. 어느 경우든 문재인 전 대통령을 사법 처리하겠다는 윤석열의 의지가 관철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건으로 그들이 더 빠르게 몰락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